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용음악과에서 보컬 지도하고 있는 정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용음악 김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삼 학년도 신입생 학부모님을 대상으로 본교의 교육 방향에 대한 안내와 정보를 제공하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은 오히려 지금 시대가 이 연예인이 굉장히 그 어떤 직업보다 가치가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근데 그녀가 준 선물 중 양말이 가장 기억에 남네요. 그 양말.
신발을 벗었어.
어, 공중 화장실 대변 보고 휴지가 없어서
양말 벗었어.
양말 벗어.
양말을 벗었어.
레드 삭스.
결국 내 입방 보내지 마.
콤보 되기 너보다.
너보다 With a happy refrain, just singing, singing.
어둠 속에 저 불 위에 별을 숨겨 비추어줘. 나는 이 길 우리 아침이 여기 있어.